자, 그럼 사이즈 600에 400으로 열게요. 자, 이제 그리드 활성화 시켜주고, 자, 그럼 먼저 9번 이미지부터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냥 강제로 이렇게 줄였나? 안 그렇고서는 위치가 살짝 강제로 줄인 것 같네요. 자, 이제 이 정도로 해서 맞춰주고, 자, 그럼 이제 9번 이미지는 Paint Dopes 효과가 들어가져 있네요. 자, Paint Dopes는 필터의 필터 갤러리에 있어요. Paint Dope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Paint Dopes 효과 줬고요. 이제 중간 저장할게요. 자, 얘는 다운로드 받은 폴더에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10번 이미지 가지고 올게요. 아이고. 그나마 이번에는 좀 선택하기가 좀 쉽네요. 아까는 조금. <laughs> 또 왜 이래 이거. 엥? <laughs> 자, 그럼 이제 Magic Wand Tool 할게요. 이게, 아까 제가 tolerance를 낮춰놔가지고. 얘는 Magic Wand Tool이 낫겠네요. 자, 그럼 이제 선택 영역 반전하고 Control Shift I. 자, 요거는 Quick Selection으로 뺄게요.
다음 가장자리 정리도 Select and Mask 들어가서 Radius 살짝 올리고 Smooth 올리고 Contrast. 자, 이제 깔끔하게 계란 모양 따졌고요. 자, 이제 Control T. 자, 이제 Flip, Horizontal. 자, 그럼 이제 10번은 Drop Shadow의 opacity를 80% 할게요. 자, 그래서 10번 이미지는 Layer Style에 Drop Shadow, 그 다음에 opacity가 80. 자, 이제 중간 저장하고, 자, 그 다음 11번. 자, 11번은 여기는 치즈만 갖고 와야 되네요. 자, 얘는 제가 다각형 올가미로 할게요. 딱 봐도 선택하기가 불편할 것 같아서. <laughs> 자, 그냥 이거 어차피 삼각형이니까 다각형 올가미 툴로 하면 깔끔하게 잘 따지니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는 왜 이렇게 됐냐. 자, 그 다음 여기에 더해야 되죠? 여기 더하기 이미 눌려져 있으니까. 자, 이제 반대쪽 치즈를 자, 이렇게 해서 올가미 툴로 했기 때문에 가장자리가 깔끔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대로 가지고 올게요. 자, 이제 좌우 대칭 Flip Horizontal하고, 자, 그럼 11번 이미지는 drop shadow만 줄게요. 그럼 여기 방금 한 거 그대로 그냥 복사할게요. Alt 키 눌러서 drag and drop, Control S. 다음 이제 12번. 항상 우리 12번은 도형 tool 안에 넣어주잖아요. 그럼 얘는 여기 있는 도형 tool부터 먼저 하고 하겠습니다. 자, Custom Shape Tool에서 Shape mode인지 확인하고 요 전구 모양을 찾아볼게요. 전구 어디 있죠? 아, 여기 있다. 자, 이제 전구 모양 찾았고요. 자, 그럼 이제 Shift 키 눌러서 비율 맞춰가지고 그려볼게요. 자, 그럼 전구의 효과 마저 주겠습니다. 자, Layer Style의 Inner Shadow. 자, 그 다음 Stroke에 4픽셀의 흰색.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구 모양은 다 했고, 자, 그럼 이제 12번 이미지를 자, 이 위로 얹어줄게요. 얘가 12번. 자, 12번 이미지는 이제 crosshatch 효과인데 일단 사이즈 줄여놓고 효과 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clipping mask 쏙 집어 넣어주고, 아, 얘는 정말 잘 안 보이게 <laughs> 요 위치 맞추기가 그렇네요. 얘가 또 녹색이 보여야 되고, 아, 요렇게 줄이면 비슷한 것 같거든요. 자, 그럼 이제 crosshatch 효과 줄게요. 자, 필터에 Filter Gallery에 crosshatch. 자, 이렇게 해서 이제 crosshatch 효과까지 줬고요. 자, 그 다음 이제 13번.
자, 녹색이 엄청 많네요. <laughs> 자, 얘는 그냥 pen tool로 제가 딸게요. Path mode로 해서 둥근 게 많으니까 이 정도는 pen tool로 따도 금방 높게 따기가, 선택해서 막 다시 더하고 빼고 하는 시간보다 오히려 이게 더 빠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컨트롤 엔터 치고, 자, pen tool을 땄기 때문에 가장자리 정리는 생략할게요. 자, 그대로 갖고 오겠습니다. 자, 오히려 이렇게 간단한 거는 pen tool로 따시는 게 더 빠를 수 있어요. 괜히 줄였구나. 은근히 크네요, 얘가. 근데 치즈보다는 뒤로 가야 돼요. 이렇게, 그죠? 계란보다는 앞에 있고. 자, 그래서 13번은 Outer Glow랑 Inner Shadow. 그 다음에 일단 Inner Shadow, 그 다음에 Outer Glow. 약간 노란색이 흰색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냥 흰색으로 할게요. 그러면 흰색 발광으로. 자, 이렇게 해서 13번도 했고요. 그럼 이제 그림 효과 5번까지 다 했고요. 자, 컨트롤 S 저장하고 이제 문자 효과 쓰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Times New Roman의 bold에 그다음에 55포인트. 자, 컬러는 gradient overlay라서 자, 생략하고 바로 쓸게요. 아이고.
자, 가운데 정렬되어져 있는 느낌 같죠? 그래서 가운데 정렬해주고, 자, 그럼 이제 Layer Style에 가서 Gradient Overlay, 자, 이 gradient bar 눌러서 FF9900, 그 다음에 660033. 자, 근데 방향을 봤더니 얘는 180도. 자, 그 다음 Stroke. 자, 2픽셀의 흰색. 자, 이제 요 모양은요, fish예요, fish. 자, 그래서 스타일에 가서 fish. 요렇게 앞에가 동글고 뒤에 이렇게 생긴 거는 fish. 이제 fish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요 행간이 안 맞으면은 요 행간 조정해서 맞춰주시면 돼요. 자, 얘는 순서가 맨 위로. 자, 맨 위로 올려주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위치를 맞춰, 자, 이제 맞춰줬고요. 자, 그 다음 문체효과 2번. 자, 얘는 궁서에, 아이고, 궁서에, 자, 이런 거 나오면은 그냥 제일 작은 거 기준으로 할게요. 제가 20포인트로 하고, 자, 컬러는 333366. 자, 그럼 여기에서 단백질 음식만 이제 크죠. 단백질 음식만 블럭 지정해서 30포인트에 컬러는 0066cc.
자, 이제 이렇게 생긴 거는 이제 flag로 효과 주시면 돼요. 자, 그럼 계속해서 이제 drop shadow랑 stroke 효과 주겠습니다. 자, layer style에 가서 drop shadow, 다음에 stroke. 자, 2픽셀의 흰색 그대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warp text 가서 요거는 이제 flag로. 자, 그럼 이제 위치를 맞춰주고요. 자, 그 다음 돋움. 아이고, 얘가 선택돼 있었네. 그럼 이제 하나 찍고 할게요. <laughs> 돋움에 16에 흰색. 이게 한번 가운데 정렬 해놨더니 왼쪽 정렬을 바꿔야겠네요. 자, 그럼 이제 일시 썼고 계속해서 layer style에 가서 stroke. 자, 2픽셀에 003366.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위치 맞춰주고, 자, 그 다음 이제 도형 그리는 거 남았죠. 여기는 돋보기랑, 그 다음에 I자 모양. 자, Shape tool로 해서 일단 먼저 찾는 거, 요거 먼저 찾았으니까. 자, 이제 Shift 키 눌러서 그려주고, 자, 그럼 이제 컬러를 바꿔볼게요. Gradient overlay. 자, gradient overlay. 자, 990066, 그 다음에 흰색.
이제 방향은 90도. 그 다음에 inner shadow, 안쪽 그림자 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opacity가 80%가 들어가져 있어요. 80. 자, 컨트롤 S. 그 다음 이제 돋보기. 자, 이제 얘 선택해놓고 그리면 또 여기에 더해지니까 일단 문자 layer 선택해 놓을게요. 아, 여기 있네요. 돋보기. 자, 마찬가지로 이제 Shift 키 눌러서 드래그. 자, 이제 돋보기는 자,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FFF33. 그 다음에 drop shadow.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효과를 줬고요. 이제 순서 맞는지 확인 한 번 더 할게요. Layer 순서 맞는 거 확인하고, 이 부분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많이 겹쳐져 있어서. 자, 그럼 이제 최종 저장하고요. 이제 감독관 제출용으로 저장할게요. 자, 계속해서 Save As. 자, 문서에 GTQ 폴더에 JPG로. 자, JPG로 먼저 저장. 자, quality는 8입니다. 그 다음 이 탭에서 우클릭, 이미지 사이즈, 자, 10분의 1 크기로 줄여서 파일에 Save As. 자, 문서에 GTQ 폴더에 자, PSD로 저장. 자, 이제 여기까지 해서.